함수 fx가 1,1에서 극값을 갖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f1이 1이 되기도 하지만 극값을 갖는 부분에서는 f'(x가 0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f'1이 0이 된다라고 하는 조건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, 곡선 y는 fx 위의 점 x는 2에서의 기울기가 10이라고 나와 있어. 이거는 f'2가 10이다라고 하는 힌트를 준 거네. 자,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a, b, c 값을 구해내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야. 일단 자, f'(x) 구해볼 건데 3ax의 제곱 플러스 2bx 될 거고, 자, 여기에다가 1 대입하게 되면 f'1이라고 하는 값이 3a 플러스 2b가 되는데 얘가 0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. 그 다음 f'2라고 하는 값은 12a 플러스 4b가 될 텐데 얘가 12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네요. 자, 3a 플러스 b는 3으로 해서 전부 다 양변을 4로 나눠버릴 것이고, 자, 여기에서 3a 플러스 2b 가지고 와서 얘랑 바로 연립해 버릴게. 지워지죠? 마이너스 b는 3이 될 것이고 b는 얼마가 되겠다? 마이너스 3이 되겠다. 그러면 b가 마이너스 3이면 얘를 여기 대입해 주게 되면 3a 마이너스 3은 3이 나오게 되고 a는 얼마가 나오게 되겠다? 2가 나오게 되겠다라고 할 수 있어. 자, 이제 fx라고 하는 것을 2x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c라고 표현해 줄 수 있을 거고, 여기에 1을 대입하게 되면 2-3 플러스 c 얘가 1이 돼야 된대. 그래서 c 값은 얼마가 되겠다? 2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2-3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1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.